부산으로 떠납니다.
디바 왜 이렇게 많지? 삼인큐인가?
불안전함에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어요. 오, 사, 삼, 이, 일. 일 라운드. 내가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안녕, 친구들. 세상을 구할 시간이야.
거점이 동시 처치. 전원 처치.
좋습니다. 겐지 있고. 나 뒷라인 바로 갈 수 있어. 나 타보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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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미안 미안.
어, 훨씬 낫네.
야, 야타 봤어야 되는데. 쏘리.
넌 내 생명의 은인이야.
적을 발견했다.
아나 여기 있고. 야타, 야타도 저기 같이 있고. 트레니 야타 쪽 가네?
다시 싸워볼까? 야, 두 번째 기회네.
야타 저 있거든? 아이고.
안 되면 될 때까지.
이거 나 구, 이거 나노이스로 한번 가자. 앞으로 쭉 와봐. 트레니 저 바로 뛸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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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정면 가야 돼. 아나님 나 나노 줄 준비. 나노 나노 줘봐. 아나 필? 아나 짤? 나이스. 초월 뺐다. 초월 꺼나고 바로 야타. 야타 필? 야타 짤? 맥크리도 필.
아주 좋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나이스.
잠금 해제되었.
아, 다 잘렸구나 뒤에. 아, 우리가 브리하면 되긴 하는데.
다시 돌아왔지롱.
브리하면 무조건 이기긴 하는데.
나 보고 싶지 않았어?
야타 나이스.
나 좀 잘 봐.
나 거점 갈게. 아나 보실?
과거로 돌아왔네.
야, 거점에 맥크리 혼자거든? 맥크리 볼래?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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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나 이런 번만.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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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나 짤? 겐지 겐지.
이번엔 다르게 해볼까?
나이스. 인수 인수 인수. 나이스.
필요품 최고야.
유성아 너 궁 있으니까 살짝 뒤에서 해봐.
야타 힐 밴.
어, 맞았다.
적을 찾았어.
어? 겐지 필. 나이스. 뒤에 뒷라인 볼래? 트레니?
진짜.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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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다시 가볼까?
나이스. 아나만 잡으면 돼. 거점에 아나. 거점에 아나. 아나까지 쌀이거든? 거점에 윈스 아나야?
예.
나 살려줘 마나님. 나이스. 야타 야타 볼래? 야타 보자 야타 보자. 콜 뺐고. 나 이런 번만 윈스. 나이스.
두 번째 기회네.
야타 짤? 어? 나 궁 있거든?
주인공 재등장.
나 모이라가 함께한.
나이스. 아나 짤, 아나 짤. 루시우, 루시우. 아나 없어 얘네. 루시우 필, 루시우 필, 루시우 필, 루시우 필, 루시우 피따길. 윈스 필, 나이스. 윈스, 윈스, 윈스. 윈스만. 나이스.
일 라운드 승리. 점수 일 대 영.
인간은 해롭고 나약한 존재. 우릴 방해할 수 없다.
불완전함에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어요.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어, 루시우 할 건가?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좋, 안녕 친구들. 세상을 구할 시간이야.
뒷라인으로 쭉, 쭉 뛸게 그럼. 간다? 뒷라인 간다? 나이스 힐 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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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이런 거기서 만나요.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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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어? 근데 우리 맥크리 피따길.
전원 처치.
라인이, 뒷라인이 먼저 터지네. 아, 근데 상대가 브리가 나왔다.
그런 말은 몰라.
루시오님 이거 브리 안 되나?
우리 상태에서 밀려. 조심해. 제가 도울 신호 착륙 완료.
어. 너 오른쪽 가면 좋을 듯? 사이드 너 해봐.
적을 찾았어.
오케이. 선생님 빼자, 빼자, 빼자.
주인공 재등장.
이거 다 같이 오른쪽 가자, 오른쪽. 오른쪽 가자. 맥크리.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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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거점에 브리. 브리 짤?
동시 처치.
아나, 아나 어딨어? 어디인데, 어디인데?
나 잘 봐. 역행 완료. 좋아.
알았어? 어. 브리, 앞에 브리. 천천히 하자, 천천히. 죽으면 안 돼. 나이스. 좋은데? 밀자, 밀자, 밀자.
이쪽에
나이스. 맥크리, 오른쪽에.
훨씬 낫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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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번에 준호공으로 선템포 잡자.
궤도강판 발사 준비됐어요.
준호공 써도 돼. 바로 써도 돼. 써봐, 써봐, 써봐.
궤도의 이걸 모두 녀석들을 거점에서 몰아내자.
까비. 공, 공 하나 썼으니까 싸게 썼다.
다시 싸워볼까? 알라 칠미.
브리필! 브리짤, 브리짤. 나 힐 한 번만.
넌
휘슬 한 번만, 휘슬 한 번만.
일 라운드 패배.
훨씬 낫네. 다시
까비, 까비.
깜짝 놀랐지?
점수 일 대 일.
전투가 시작되면 끊임없이 움직여. 굳이 쉬운 표적이 되어줄 필요는 없잖아.
야, 야타님, 야타님이 안 할래요?
불안전함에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어요.
제가 프리하고.
잡념이 사라질 것이요. 이제 진정될 거요.
오,
이거 브리, 브리하면 진짜 긴 한데, 게임.
삼, 일. 삼 라운드 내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모든 군인에겐 사명이 필요한 법이다.
맥클이 있고, 정면에. 거점에 인스.
적을 발견했다.
윈스 덮어. 윈스 덮, 윈스 쳐봐. 윈스 쳐봐. 윈스 반피.
적대적 대상 포 거점 점령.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거점 먹고 있어봐. 아나 짤, 아나 짤.
사주 경계를 강화해라.
여기 겐지, 여기 겐지.
목표물 발견.
겐지 짤?
보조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맥크리 짤? 나이스. 불이 뺐다. 좋은데? 이거, 이거 좀 맞을게 내가. 나노, 나노 채워보자.
기분이 끝내.
죽으면 안 돼, 야타니? 나 힐 줘야 돼, 아나니. 얘네 다 오른쪽으로 가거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나 짤, 아나 짤. 겐지 필, 겐지 필. 나이스. 먹고. 이번에 나노인스, 나노 채워보자. 상대 겐지궁 오는 거 초월로 받아쳐야 되고. 나노, 나노, 어, 좀만 맞을게 내가. 나, 나, 안 하면 나 힐 줘야 돼. 나노 채워봐, 나노 채워봐. 나노 줘봐. 나노 줘야 돼.
앞으로 나오시지.
아나 짤? 아, 아나 필. 아.
생존 활성화.
아타 짤?
뼛속까지 후끈하게 달아오르는군.
짤이야, 다 짤이야. 예.
승리.